Government that can uh, needs to
안녕하십니까, 박사호입니다. 십이월 십팔일 백악관 회의에서 계엄령과 관련해 격론이 오갔다는 주류 매체들의 보도는 그럴듯하게 들렸습니다.
is strong mentality.
그런데 이 회의에 참석한 지금까지 드러나지 않은 인사가 쿠데타설을 반박했습니다. 오버스탁의 창립자로 대선 사기극을 조사해온 패트릭 번은 십이월 이십일 트윗을 통해 자신도 네 시간 반 동안 이뤄진 회의에 참석했다면서 계엄 논의설은 백 퍼센트 가짜라고 밝혔습니다.
Just how we get hair what's best is in the
쿠데타설은 트럼프 대통령의 앞길을 저지하고 바이든에게 양보할 것을 주장한 보좌진들의 모함이란 겁니다.
what could possibly solution.
시드니 파월 변호사 역시 트럼프 대통령이나 그를 대표하는 그 어느 누구도 군사정변을 이야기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패트릭 번은 트럼프 대통령을 모함한 보좌진의 실명을 거론했습니다. 그들은 백악관 참모 마크 메도우스와 트럼프의 개인 변호사 패트 시폴론, 그리고 에릭이란 변호사와 데렉이란 사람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뉴욕타임즈의 거짓을 일러바친 이는 팻 시폴론이었습니다. 패트릭 번은 트럼프 대통령이 팻 시폴론을 즉각 해임했다면서 아주 잘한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흉계를 꾸미는 벌레 같은 그자는 다음 일자리를 고민할 것이고 아마도 사회주의 정당이 그를 초빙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트럼프 대통령을 보고 안쓰러운 마음을 처음으로 갖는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뱀을 허리까지 감고 있는 위태로운 상태로 루디 줄리아니와 시드니 파월만 믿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패트릭 번은 트럼프 대통령은 백 퍼센트 이기기 때문에 계엄령을 선포할 필요도 없다. 시드니 파월과 플린 장군은 내가 보기에 오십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승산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백악관의 일부 보좌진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바이든에 양보하라고 트럼프를 설득하고 있다. 씨이오인 내가 봐도 트럼프 대통령을 보면 가슴이 찢어진다. 그는 내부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패트릭 번의 폭로가 나오자 미국민들은 트럼프 대통령을 더욱 응원하고 있습니다. 백악관의 참모들이 칠천사백만 명 유권자들을 배신했다는 의견부터 트럼프 대통령은 끝까지 싸워 미국을 구해야 한다는 여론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한 미국 네티즌은 확실히 계엄령까지는 필요 없다. Swing state의 주법을 대체하는 계엄령보다는 주법을 인정하면서 현재 공권력을 사용하는 반란 진압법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게이트웨이 펀딧은 십이월 이십일 보도에서 크리스토퍼 레이 에프비아이 국장의 러시아 커넥션을 보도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레이는 에프비아이 국장에 취임하기 전 유레니엄 원과 연관된 러시아 에너지 회사의 이익을 대표했습니다.
레이 국장이 동업자였던 유명 로펌 킹앤스팔딩은 러시아 석유회사 로스네프치와 러시아 천연가스회사 가스프롬의 전속 법률 자문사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만한 점은 러시아 국가원자력회사 로사톰이 세인트 피터스버그에서 국제경제포럼을 열었을 때 푸틴도 참석했습니다. 바로 이 로사톰은 유레니엄 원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클린턴 파운데이션과도 석연치 않은 커넥션이 있습니다. 게이트웨이 펀딧은 레이 국장이 러시아에서 발생한 한 형사사건에서 특정 회사의 씨이오를 변호한 적이 있지만 이를 극구 감추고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게이트웨이 펀딧은 또 레이 국장이 전 뉴저지 주지사 크리스 크리스티가 트럼프에게 추천한 덕에 에프비아이 국장이 됐는데도 전임 국장 코미의 길을 답습해 딥스테이트에 충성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위키리크스의 여러 중요 문건이 폭로됐습니다. 힐러리의 이메일 게이트, 라스베가스 총격 사건, 중공의 티베트 사륙, 아프간, 시리아, 이란 등 종류도 많지만 당장 미국과 관련돼 눈에 띄는 것은 이천사 년 시카고에서 있었던 오바마의 경선운동 내막입니다. 좌파 잡지 사회정책에 게재된 것인데 오바마가 위조 유권자 등기부와 관련 있는 극좌파 조직 에이콘과 관계가 깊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최소한 천구백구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에이콘은 Association of Community Organizations for Reform Now, 당장의 개혁을 추구하는 공동체 조직연합의 약자입니다. 에이콘은 도토리와 발음이 같아서 로고가 도토리입니다. 이 조직은 천구백칠십 년에 설립돼 미국 내 백 개 도시에 삼십오만 명의 회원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 해산됐는데 주택 구입을 가능하게 하라는 운동과 저소득층에게 투표를 독려하는 활동을 벌여왔습니다. 이 조직은 가짜 유권자 등록 같은 사기극에 연루돼 여러 주에서 기소되기도 했습니다. 또 이천구 년에는 매춘과 탈세 조장을 하고 있다는 영상이 폭로돼 의회에서 문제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시카고 에이콘의 총책 토니 폴크스에 따르면 이 조직은 이천사 년 유권자 등록 때부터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해왔습니다. 원래 프로젝트 보트라는 오만 명의 회원을 거느린 비슷한 성격의 기구가 있었는데 에이콘에 흡수됐습니다. 오바마는 에이콘에서 변호사 노릇을 하면서 일찌감치 조직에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오바마는 일리노이주를 압박해 유권자 등록 요건을 완화하게 만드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에이콘에서 조직원들을 훈련시키기도 했습니다. 오바마는 이천팔 년 대선을 치르는 과정에서 열여덟 개 swing state의 에이콘 조직을 대대적으로 가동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선과 비슷한 여러 선거 사기극을 벌였다고 위키리크스는 폭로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오바마 경선팀은 이 과정에서 에이콘에 팔십만 달러를 지원해 가짜 유권자 등록을 조장했습니다. 에이콘은 이천사 년에도 플로리다 선거 부정에 관여했습니다. 이천십 년에 이 조직은 표면적으로는 해산됐지만 Indivisible이란 이름으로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시드니 파월 변호사는 도미니언을 이용한 미시건 조지아주의 선거 부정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인디비저블을 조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미니언과 연관된 미국 내 조직으로 지목됐습니다. 시드니 파월 변호사의 소장에 담긴 증언에는 삼공오 군사정보대대 관계자의 분석이 있습니다. 이 정보 관계자는 대선 당일 밤 인디비저블이 도미니언을 이용해 선거 데이터에 접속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인디비저블 사이트는 이천이십 년에 바이든을 지지하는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 제이 도메인이 스코어 카드인 것으로 위키리크스에서 드러났습니다. 해외에서 암약하는 중국 공산당원 백구십오만 명의 명단이 유출돼 충격을 주고 있는 가운데 공산당원인 중국인이 영국 대학의 총장을 십이 년이나 지냈다는 사실이 새롭게 부각됐습니다. 전 중공과학원 상하이 원자력 연구소장이며 공산당원인 양자푸가 영국 노팅엄 대학에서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총장을 지냈습니다. 노팅엄 대학은 말레이시아, 중국에도 분교가 있습니다. 양자푸는 노팅엄 영국 캠퍼스의 총장을 지내고 있을 당시 이천십사 년 저장성 닝보에 공산당이 지도하는 닝보 노팅엄 대학을 설립합니다. 그리고 영국과 중국 캠퍼스의 총장을 동시에 지냅니다. 닝보 노팅엄 대학에는 당 지부가 설립됐습니다. 양자푸에 이어 학교 당지부의 이인자인 이사장 쉬야퍼는 저장성 공산당 대회 대표, 정협위원입니다. 닝보 노팅엄 대학은 중공의 일대일로에 큰 힘을 보태기도 했습니다. 이 대학에서 경제학 교수를 역임했던 이태리인 거라치는 이태리가 중공과 일대일로 비망록에 서명하는데 막후에서 활약한 인물입니다. 거라치는 중공이 자기 조국이라고 할 정도로 친중파인데 이태리 경제발전 대외관계 장관을 맡으면서 일대일로의 이태리를 상납했습니다.
중공은 현재 많은 지역에서 전기가 두절돼 일반 국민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저장, 후난, 후베이, 장시, 광시, 광동 등 광범위한 지역에서 갖가지 구실로 전기 공급을 끊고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과 배출가스 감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요시용된 질서 있는 전기 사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중공이 수입 석탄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호주산 석탄에 대해 금수 조치를 취하는 바람에 자기 발등을 찍었다. 지금까지 중국 내 사용 전력 일부를 공급하던 러시아가 자기네들 사용하기에도 버겁다면서 중공으로의 송전을 멈췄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요소로는 중공의 전력난을 설명하기가 힘듭니다. 독일에 머무르고 있는 중국의 저명한 수리 전문가 왕웨이로 박사는 중공이 전력이 모자라는 게 아니라 계획적으로 전력난을 일으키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화력 발전에 쓰일 석탄의 경우 수입하지 않더라도 국내 생산분도 많기 때문에 모자르지는 않고 그동안 세계의 공장이었기 때문에 공장을 돌리기 위한 전력 생산은 세계 최강의 수준이라는 겁니다. 결정적으로 전력 사용 피크는 여름이지 겨울이 아닙니다. 결국 국민들에게 공포를 심어 국가에 대한 복종 심리를 생기게 하려는 저의가 있습니다. 기업과 소상공인, 일반 가정도 엄동설한의 전기는 생명줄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전기요금을 올리기 전에 미리 분위기를 띄우는 차원이라고 왕웨이 박사는 분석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